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테슬라 빨리 넘어가 볼게요. 십 분밖에 안 남았네요. 저 오늘 실적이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자, 테슬라는 일단 조용합니다, 오늘은. 네, 자, 미중 간에 이제 스위스에서 스캇 베센트 장관하고 중국과의 이제 화해 무드가 조금 나면서 테슬라가 어제까지 좀 밀리다가 조금은 반등을 합니다. 예, 물론 이제 관세 영향은 많이 받고 있지 않아요, 테슬라가. 그래서 네, 자동차 관세가 매겨졌지만은 뭐 일단은 테슬라는 중국에서 생산해서 유럽으로 팔고, 중국 거는 중국에서 팔고, 자, 그 다음에 독일에서 판매하는 건 예, 독일에서 예, 만들고, 네, 그 다음에 어, 유럽에서도 모델 Y 주니퍼 나와 있죠. 네, 제가 어제 가서도 홈페이지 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뭐 미국에서 만들면 되고요. 뭐 관세 영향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지금 부속도 이제 관세 면제를 받는다 그렇게 얘기가 나왔죠. 네, 그래서 테슬라는 일단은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일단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렇고 이제 지금은 일단 미중 간의 화해 모드로 이백칠십칠 불, 예, 이백칠십 불대를 지켜주고 있죠. 예, 좋습니다. 지금 십오 일 이동평균선 이백칠십일 불이 어제 안 깨졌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백칠십일 불까지는 그냥 예, 잘 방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눌렸다. 수익 실현과 공매도가 좀 들어오면서 이백구십사 불에서 그냥 좀 눌렸다. 자, 여기에서 반등하면 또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오십이 점 칠팔, 자, 알에스아이 중간까지 다시 좀 빠졌고요. 거래량이 일단 없습니다. 칠천칠백만 주. 테슬라를 둘러싼 뭐 특별한 뭐 호재 악재를 뭐 지금 나오기에는 뭐 특별한 게 없죠. 이제 내 다음 달이죠. 유월 달에. 자, 공유 택시 나오고 뭐 저가형 모델 나오고 뭐 유월 달이나 돼서나 좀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조용히 지나가고 있는, 예, 잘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시경제, 거시정치적 상황에 자, 몸을 맡기고 움직이고 있고요. 뭐 지금은 스페이스 X 정도나 봐야 되나. 그래서 자, 스페이스 X가 미국 항공우주구죠. 자, Federal Aviation Agency인가요? 자, 여기에서 자, 스물다섯 개나 쏠 수 있는 자, 승인을 또 받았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스페이스 X도 시총이 꽤 크죠. 자, 펀드도 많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 계속해서 이거 쌓아 올리면은 자, 지금 이쪽에 텍사스의 스타베이스가 도시가 됐죠. 이제 여기 시장으로 일론 머스크를 시장으로 세워야 된다. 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 가보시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자, 쌓여 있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죠. 스물다섯 개는 더 쏜다고 합니다. 자, 옵티머스, 어, 이번 올해 이제 생산되고 많이 생산되면은 같이 화성으로 이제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일단 달나라 먼저 가고 그 다음에 화성 먼저, 화성 다음에 가고, 자, 이런 소식들이 좀 들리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일단 주가가 많이 영향을 받은 게 유럽 쪽의 판매가 많이 이제 줄어들었다.
이런 소식이 나왔죠. 어제는 영국까지 떨어지면서 이제 주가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동차 쪽이 회복을 해야 되는데요. 자, 미국도 조금 줄어들었죠. 중국만 좀 잘 살아 있습니다. 아시아 쪽만. 자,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드디어 네, 새로운 모델 Y, 가장 안 비싼 자, 모델 Y를 드디어 출격을 시켰습니다. launch 모델이 너무 비쌌죠. 네, 그 다음에 롱 레인지도 좀 비쌌는데 드디어 가장 싼 모델이 지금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다른 나라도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 오늘 들어가서 모델 Y 지금 주니퍼 가격을 봤더니 삼만 오천사백구십 불밖에 안 해요. 아, 자, 그래서 이게 원래 알더블유디죠. Rear wheel drive, 뒷바퀴로 굴러가는 거. 자, 롱 레인지입니다. 그래도 네, 한번 충전하면 삼백오십칠 마일까지 가요. 꽤 많이 가죠. 자, 그 다음에 제로백도 오 점 사 초로 예, 굉장히 잘 나오는 차입니다. 자, 요거 뉴저지에서 일단 federal tax credit 칠천오백 달러 받고, 그 다음에 뉴저지에서 이천 불 할인 받으면은 구천오백 달러 깎으면 삼만 오천사백구십 불밖에 안 됩니다. 자, 요 정도면은 지금 이게 그래도 에스유브이 크로스오버잖아요. 예, 그래서 토요타라든지, 토요타가 뭐죠? 라브포인가요? 자, 혼다 씨알브이보다 쌉니다. 예, 지금 얼마에 지금 가격이 나온지 모르겠는데, 자, 혼다 씨알브이 얼마인가요? 지금 예, 씨알브이가 가격이 어, 예, 자, 안 나오고 있는데, 자, 씨알브이 price가 얼마죠? 자, 요거 지금, 예, 삼만 천, 삼만 백 불이군요. 네, 그래서, 자, 요게 조금 더, 예, 옵션을 붙이면 삼만 육천삼백구십오 불. 비슷하죠? 네, 요거 살 거냐, 테슬라 살 거냐. 자, 아니면은, 예, 토요타의 라브포가 나오죠. 예, 라브포가 지금 이만 구천이백오십 불. 자, 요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게 살 수 있죠. 네, 그래서 옵션 붙이면은 삼만 팔천구백오십 불인데, 자, 아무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내연기관차를 사느니, 예, 지금 같은 가격에 그냥 테슬라를 사면, 예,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전기차고 환경 보호도 되니까. 자, 그래서, 예, 테슬라가 잘 하고 있습니다. 가격을 거의 내연기관차랑 맞춰놓은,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더 싸게도 살 수 있습니다. tax credit까지 받으면은, 예, 그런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그래도 유럽 쪽에 판매가 줄긴 했는데, 스웨덴에서 판매가 좀 줄긴 했는데 여전히 예, 스웨덴은 노조 파업 때문에 좀 안 팔리는 것도 있죠. 근데 모델 Y가 예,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또 됐다고 자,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여태까지 테슬라가 사만 오천팔백팔십이 대나 모델 Y를 팔았대요. 그래서 전기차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차가 됐다, 이렇게 또 발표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보복을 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나오고 있죠. 복스바겐이 이만 구천팔백오십삼 대밖에 못 팔았고요. 볼보 엑스씨 사십이 이만 사천구백삼십삼 대 팔았는데, 자, 여기에 비하면은 예, 테슬라 모델 Y가 스웨덴에서도 잘 팔리고 있다. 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자, 이번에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만 들어가면 노르웨이도 잘 팔리고 있죠. 네, 아마 잘 팔리지 않을까.
정치적 문제도 좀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지 않을까. <laughs> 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렇고요. 자, 일단은 기관들이 뭘 했나 봤더니 지금 한 팔 일 정도 더 봐야 됩니다. 일 분기에. 어, 오늘 깜짝 놀랐는데 기관들이 사십오억 달러를 사긴 했는데 사십일억 달러를 팔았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한 이십억 달러를 더 산 거로 나왔는데 요게 한 이백이십 불 근처에는 많이 샀을 것 같은데 다시 뭐 이백구십, 팔십 불 올라오니까 좀 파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치적 문제가 좀 부각되면서 팔기 시작했는지, 자, 일단은 아직까진 플러스예요. 네, 한 사억 달러 정도 기관들이 더 많이 사긴 했는데 판 기관들도 의외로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요게 조금 예, 걸리긴 하는데 이제 쓰리틴 에프 공지라 그래요. 백만 불 이상 투자하는 회사들은 일 분기에 다 보고를 해야 됩니다. 자, 일월부터 삼월까지인데, 자, 아마 정치적 문제가 가장 피크였던 삼월 달에 좀 많이 팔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죠. 지금 일, 이월엔 좀 산 것처럼 어제까지 나왔는데, 예, 조금씩 예, 판 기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한 팔 일 정도 더 봐야 돼요. 이게 지금 사월 십오일까지 지금 사십오 일 이내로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아, 오월 십오일이죠. 네, 이제 오늘 오월 칠일이니까 팔 일 정도 더 남았습니다. 자, 지금은 예, 공매도가 삼십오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어요. 어제도 한 예, 이백칠십일 불에 커버를 좀 한 것 같죠. 떨어지니까. 자, 공매도들이 삼십오 퍼센트로 줄었기 때문에 아마 힘이 아직 더 있습니다. 자, 뭐 오늘은 안 밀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냥 시장 분위기가 안 좋으면 같이 밀고 들어올 수도 있죠. 파월, <laughs> 파월이 무슨 말을 잘 해줘야 될 텐데, 뭐 더 매파적인 발언은 안 나와 주길 바랍니다. 자, 요렇게 예, 테슬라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네, 지금 테슬라는 예, 장전에 이백칠십칠 불로, 자, 어제 이백칠십일 불에서 반등해서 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중 간의 화해 덕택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가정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축복 받으시고요. 장 시작 삼 분 전입니다. 네. 네.